오늘 브이로그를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내 짱친 홍예진 씨를 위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안 나와요. 제 얼굴 나와요. <laughs> 카메라 키자마자 벙어리가 돼버리네 진짜. 다들 그런 것 같아. 키자마자 다 얼음.
방금도 이랬잖아. 나 나와? 이러면 되는 거야 그냥.
<laughs> 안 나와. <laughs> 그렇습니다. 여기는 신세계 백화점 안에 있는 바비레드예요. <laughs> 처참한 잔해드립니다. <laughs> 연어 포케였던 것. <laughs> 뭐였지 이거? 크림 파스타?
나 방금 카메라 들이대자마자 벙어리 된 거, 벙어리 된 거 알아?
얼음 됐어. <laughs> 크림 파스타였던 것. 안녕. <laughs> 유하.
나 사람 만나서 이런 거 못해요.
<laughs> 왜 하면 되지. 이러면 하면 되지.
일로 가?
오늘부터 하는 거야.
저쪽 아니야?
나가야 되지.
이래서 길을 못 찾아.
<laughs> 길치 길침 길치. <laughs> 잘 나온다.
벙어리 됐어요, 저.
아, 말을 못하고 했더니. 아, 엄청 수다쟁인데 말 한 개도 못하네 진짜. <laughs> 아니, 왜 말을 안 해?
무슨 말을 해야 돼? 걸어가고 있는데 걸어가는
꽃 하나 사줄까?
근데
안 돼? <laughs> 아니야. 아,
꽃들은 벙어리 된다고.
사실 내 사실 다 말해도 돼?
뭐
여기 어떻게 왔는지?
어떻게 왔는지? 왜?
탈주, 탈주.
아, 안 돼! 우리 아빠가 언젠가 네 브이로그 다 볼 수 있다고.
아버지, 이러고 있어요. <laughs> 아버지.
우리 아빠 나중에 보여줘야지.
동대구에서 예진 씨를 만나고 동성로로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laughs> 아, 웃겨. 이거 다 쓸 수 있겠지? 이랬는데.
야, 이랬는데 한 막 30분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럴 것 같은데.
어디로 가?
<clears throat> 내 유튜브 짱팬. <laughs> 말 좀 하세요, 진짜.
어디로 가?
자, 갑니다. 지하철을 타러. 오늘 갑자기 브이로그를 찍게 돼서 삼각대도 없이 지금 손으로 들고 있어요.
얼굴로 가려야 돼.
<laughs> 모자이크 하면 되나? 우리 좀 이따 봐요. 안녕.
이게 사람이 온 거 같네?
<laughs> 맞아.
날 찍고 있는 거야?
응. <laughs> 지금 렌즈 주문한 거 찾으러 가고 있어요. 이분 덕분에. <laughs> 맞아, 아니야.
오늘도 렌즈인데. 이거 마지막 렌즈 끼고 온 거야. 이제 렌즈 없어, 지금.
이제 말 잘하네, 갑자기.
사람들 별로 없어.
<laughs> 여기 별로 없는 거 맞아?
남들을 의식하는 중이야.
하나 클리어. 렌즈를 찾았고 다음은 커피빈.
<laughs>
아우 진짜.
무슨 나 쇼핑 왔어, 쇼핑.
아니 뭐 대구 한 바퀴 다 돌고 갈라 하네 진짜로. 커피빈 가서 뭐 사신다 했죠?
플래너요.
플래너요?
다이어리. 2022년 다이어리.
맞아. 알겠어. 없으면 어떡해?
없으면 뭐, 인터넷으로 주문해야지.
땅바닥 <laughs> 찍는 거 제일 싫다 진짜.
없어졌다.
<laughs>
아, 맞아. 네 친구가 그러던데. 너 땅바닥 찍는 거 싫어한다.
어, 맞아. <laughs>
이번 브이로그에 나왔어.
맞아. 나 다잘알들 진짜. 하지만 땅바닥을 찍고 있습니다. <laughs>
사람이 너무 많아요.
가쁜 228공원. <laughs> 맞아.
아, 커피 맞아.
커피빈 찾으러 228공원을 이렇게 오게 되다니.
찾았습니다, 근데.
드디어 찾았습니다. 228공원 고양이. 오.
아, 너무 귀엽다.
어? <laughs> 아니, 앞에 뭐 있어서 저런가 봐.
잠깐만, 공격하려는 거 아니야?
귀엽네. 안녕. 빨리 오세요. 찍지 말고. <laughs>
이번에는 절대 없어. 있어?
모르겠어. 가보자. 아야. 이걸 사러 오셨답니다. 홍예진 씨가. 예쁘긴 예쁘네.
매장에서 제조 운영한다.
이면 19,900원이야?
운영한다 뭐.
먹고 싶나? 하나 해가지고 호롱 먹고 가자.
가지고 그럼 아, 살까?
어. 나 아바라 먹을 건데. 아이스 바닐라 라떼요.
진심이야?
왜 쓴 거 먹고 싶나?
아무튼. 오케이.
날 그렇게 꼬드기다니.
<laughs> 아, 한 잔이랑. 네, 선생님, 그리고 요거 다이어리 하나 사려고 하는데.
색깔은요?
연보라색이요.
잠시만요.
선생님? 니 방금 선생님이라 했다?
네, 선생님. <laughs> 네, 감사합니다.
사회인이 다 되셨네, 진짜.
이것도 결제
난 이거 먹고 싶었는데.
준비되면 주소기 알려드릴게요.
홍유진 미워. 자기 먹고 싶다고 아를 시켰어요. 자기 혼자 아 먹고. 나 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니야.
뭐라고 중얼댄 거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냐고. 언박싱 해볼래?
아, 여기서 지금 살짝만 꺼내볼게. 기다려봐. 아, 뭐 이렇게 짐이 많이
<laughs> 짐이 갑자기 이만큼 늘었어.
야, 아바라.
아, 빨아 좋다고.
아바라가 웬 말이냐.
와, 진짜 개인 취향 존중 안 해주시네.
오케이, 취존합니다. 야.
처음 와보는 커피빈.
우와. 되게 무거워.
안에 뭐 구성이 많던데?
응.
다이어리 하나가 아니고?
이게 뜯었는데. 아. 커피 음료 교환권이 일단 있고요. 음료 교환권이 있어요.
<laughs>
오.
오! 보여주면 안 되는 거였어. 반대편.
아, 진짜?
응, 모자이크 처리해야겠다.
이건 뭔가요?
펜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펜인데요?
모르겠고, 얘는 캘린더 같고, 얘는 스케줄러. <gasps> 얘가 다이어리입니다. 다이어리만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와우. 엄청 크네.
응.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자, 한번 열어보시지요. 오.
제가 한번 열어보세요. 일단 2022. 이건 뭔가요? 이것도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스티커인데?
<gasps> 다이어리가
1월, 2월 이건 것 같아.
제가 이걸 고른 이유가 다른 다이어리들은 2022년 1월부터 있는데 요거는 12월 지금 당장 쓸 수 있어요.
네. 네. 아, 원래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게
진짜 그래요?
예, 아마 그럴 겁니다.
예. <laughs>
<laughs> 와,
엄청 좋아하네.
엄청 크다. 이것도 있어요, 이거. 이게 많이 쓰면 이게 벌어지는데 챙기는 것도 있고.
어, 어. 얼마나 열심히 쓰시려고.
근데 제 밥 쳐다봤단게요.
<laughs> 팥 깨요.
여기는 포켓이 있는데 포켓에 이걸 다 넣으라고 유튜버 이거 아니구나.
우와. 어. 아,
<laughs> 이거
이거를 뜯으려고 지금. 자, 폭풍 쇼핑을 끝내고, 이제.
이걸 한번 비춰달라고.
<laughs> 이게 뭐야?
대망의 오늘의 하이라이트. <laughs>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늘 우리 진짜 뭔가 계속 와라라라 이렇게 다니는 기분.
와랄랄 얼렁뚱땅 얼레벌레.
어, 또 이러고 이제 사진 찍고 와라라 가버린다. <laughs> 개쿨하게.
진짜 사진 찍고 집에 가야 돼 그냥.
어.
잘 가. <laughs> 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겁나 쿨하네.
저희 이래봬도 1년 반 만에 보는데 이러고 있어요.
아, 그러게.
지난번에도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 사진 찍고 끝났는데.
맞아. 그냥 각자 뭐 살 거 사고.
<laughs> 맞아.
얘도 이제 지금 네 뭐야 증명사진 찍고 그냥 가버리고.
맞아. 이제 오늘 증사까지 찍기로 해가지고. 그렇습니다.
근데 진짜 쿨하다.
오늘. 뭐 우리 회사 있음이야 이러면서.
맞아. 우리 진짜 쿨하다.
사실 맨날 심심하면 페탐을 켜서 놀기 때문에 별로 <laughs> 그만 말해도 될 것 같아 이제.
맞아. 말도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갑자기 브이로그를 찍자 해가지고 컨텐츠가 생겨서 너무 행복하네요. 다 왔다.
어디야?
포토이즘입니다.
어.
안녕. <laughs> 찍고 올게요. 안녕.
어?
이게 좋아? 몇 번인데? 끝자리.
456, 456, 352, 456.
오케이 오케이. 다.
어? 야, 이게 더 마음에 드는데.
일단 다 4, 5, 7.
봐봐, 니 더 봐봐.
난 좋아. 난 잘 나온 것 같아. 언니가 굉장히 역동적이랄까?
이거 너무 이쁜 척.
셀렉하는 예진씨. <laughs> 안녕. 동성로예요.
찾음.
이제 다 찍고 증사 찍으려고 기다리는 중입니다. <laughs> 여기 바로 앞에 스파크랜드?
씩씩.
보이는지도 모르겠다.
그래, 샌드위치나 먹어라. 서브웨이 가가지고.
서브웨이 샌드위치. <laughs> 오, 안 되면 진짜 서브웨이 먹으러 간다.
<laughs> 일단 저기로 나가보고.
<laughs> 서브웨이, 오케이, 오케이. 놀라지 마세요. 기분 좋아서 이러는 겁니다. <laughs>
근데
이러고 우리는 또 1년 후에 만나겠지?
맞아.
<laughs> 그러게.
1년 후에 만나면 다행이지.
1년 후에 만나면 진짜 다행이지.
1년 후에는 코로나 끝날까?
안 끝날 것 같은데요. <laughs> 우리 해외는 갈 수 있나?
이제 그때는 이제 마스크 쓰고 가야지 뭐 어떡해.
우리 벌써 5년 전에 약속을 했어. 10년 후에 꼭 가자고.
10년 후야? 그 5년 남았네.
어. <laughs> 맞나? 나 19대 약속했던 걸로 기억나는데.
아, 소름 끼쳐.
이 언니 19대 처음 만났어요, 사실. <laughs>
서울말 써, 막 서울말로 인사.
왜? <laughs> 아, 나 특강할 때는 그래도 서울말 썼더라.
진짜로 거짓말. 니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런가?
보통 그 지방 사람들 다 사투리 쓰면서 저 서울말 쓰지 않아요?
아, 그런가?
막 이러는데 서울말 쓰지 않아요?
아, 뭔데 이거? <laughs> 맥날 갈래?
어, 내가 먹었 맥날 진짜 가고 싶어?
어, 가자.
난 가도 됨.
이 언니 맥날 짱팬이라서 맥날 가야 돼.
근데 나는 팬인데 나 지금 햄버거 먹으면 나 감자튀김 먹을게.
어. <laughs> 맥날 고!
감자튀김 먹고 있을게. 맥날 좋지.
대구까지 와가지고 점심으로 원래 맥날 먹을라 했는데.
맞아. 우리 뭐 먹었지?
우리 바비레드 먹었어요, 점심.
밥이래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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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거품 맥도날드. <laughs> 갑자기 맥도날드로 오게 됐어. 얼른 살 것도 다 사고, 사진도 다 찍고, 갑자기 브이로그도 찍고. 지금 어디 가셨나요? 홍예진 씨. 갑자기 또 에뛰드로 왔어요.
쪽인데
이 언니 이러다가 대구에 있는데 다 갈 듯. 진짜 동성로 지금 다 돌고 있는데.
뉴트럴?
아니 진짜 이러다가 동성로에 있는 가게랑 가게는 다 돌아다닐 것 같은데.
어, 올리브영이다.
<laughs> 정신 없음.
나 진짜 나 백.
아까 에뛰드도 갔다 왔는데 에뛰드에서 사고 쳤어요. 사고도 치고 정신이 없다. 정신이 없어. 같이 다니면. 이번에 올리브영 간대요.
아, 진짜 나 무슨 촌놈이 하루 시골 나와서.
<laughs> 나보다 더 잘 다님. <laughs>
근데 나 알지? 혼자면 못 다니는 거.
어.
길 몰라서.
<laughs>
왜 찍는데 이런 거. 아, 내가 진짜 웃긴 거야, 이게.
뭐.
서울대 가려고 항상 차만 타고 다니잖아. 근데 최근에 아까 서울 가기 대중교통을 타고 갔어.
너무 피곤하다고.
현충로요? 현충로. 현충로래.
아, 힘들어.
반대편에 있는데? 이쪽, 근데, 안녕. 다시 신세계로 왔어요.
지금 많은 일들이 있었어.
목말라. <laughs> 안 찍은 사이에 도대체 어딜 어떻게 돌아다닌지 기억도 안 나요.
어디야? 여기 공차 있었던 것 같은데.
맞아, 공차 있었어.
공차 갈래?
네, 공차 좋습니다. 오늘 약간 배에 거지가 들었나? 왜 이렇게 많이 먹은 거지, 진짜.
그거 먹어, 기생충약.
<laughs>
해충약.
회충약이요. 그거 뭐 산 거 없죠, 지금?
뭐 상관없는데. 무겁기는 하루 종일 무겁네.
짐 보세요, 이거. 혼자 뭘 저렇게 바리바리 싸다니는지.
내 커피빈 집에 가서 다시 한번 더 언박싱 해야지. 이런 데 앉아서 먹어야 돼.
예쁘죠? 엄청 예쁘죠?
해리포터 같아.
공차. <laughs> 갑자기 공차.
진짜.
진짜 다 오늘 다 갑자기 진짜. 계획된 거 하나도 없어.
맞아, 우리 뭐 사진 그거 빼고는 진짜 어디 갈래?
응.
이러고.
이제 집에 가야 할 시간이에요.
사진이 엄청 보여주고 싶은.
진짜 오늘 가쁜 뭔가를 많이 해가지고 <laughs> 나 편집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laughs> 잘 나왔어. 아, 근데 뒤에 그게 보인다.
뭐?
비쳐가지고 전광판이 비쳐서.
아.
수고하셨습니다. 1년 반 만에 만났는데 <laughs> 너무 오랜만에 만난 것 치고는 지금
눈을 엄청 크게 나와.
이쁘네. 이쁘네 좀. 이제 저는 기차를 타러 갑니다.
갈게요.
자, 클로징 같이 합시다. 나중에 또 봐요. 안녕.